주식으로 일억을 벌 수 있을까요? 네, 정말 누구나 벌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원칙을 따라하면 정말 누구나 백 퍼센트 일억을 모을 수 있습니다. 제가 했던 방법이고 어렵지 않은 내용이니 편하게 시청하시고 어렵게 따라하시길 바랍니다. 정말 쉬운 내용인데 그럴싸한 유혹들이 많아 따라하기가 어렵습니다. 첫째, 칠 대 이 대 백만의 비율로 주식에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칠 대 이 대 일도 아니고 칠 대 이 대 백만? 무슨 말인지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칠은 자신의 투자 비율 중 칠십 퍼센트를 초우량주에 넣으라는 뜻입니다. 초우량주라 함은 코스피 탑 파이브 기업이 되겠습니다. 넘버원이 삼성전자입니다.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화학 등이 있습니다. 여기서 모든 종목에 넣지 마시고 탑 파이브 안에서 본인이 분석하기에 조금 더 접근하기에 쉬운 종목들 두 개의 종목에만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서 엘지화학같이 주가가 비싸서 사는 것 자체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개인 투자자들의 주식은 수익률만 따지기 때문에 한 개 주식을 가지는 것이 쓸데없는 쓰레기 주식 백 개 가지는 것보다 월등히 이롭습니다. 그러니 주가가 비싸서 못 산다는 생각은 주식 자체를 잘못 이해하고 있는 거니 다시 공부해 보시고 그래도 납득이 안 가면 다른 종목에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칠십 퍼센트의 주식 투자 비율을 두 개 종목에만 투자하라는 이유는 수익률 때문입니다. 분산 투자가 좋다 하지만 분산 투자는 쥐꼬리만한 돈을 넣었을 땐 위험도 분산하지만 수익도 분산시킵니다. 억 단위 투자하는 것이 아닌 이상 여기저기 분산 투자해서 유의한 수익 내기가 어렵습니다. 못 믿겠으면 해보십시오. 둘째, 이십 퍼센트는 투자 당시 핫테마의 우량주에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 년 초부터 지금까지 조선주, 해운주, 바이오주가 수배 수십 배 올라 각광받았습니다. 이 테마 안에서 우량주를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현대미포조선, 에이치엠엠, 종근당 등이 있었죠. 앞으로도 주목받을 이슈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뉴스에 찾아보시면 이것저것 많이 나오는데 태양광은 거르시길 바랍니다. 태양광은 그럴싸한데 여전히 모험성 테마라 투자 확률상 고수익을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분명 당장에는 주목받을지 모르겠습니다. 허나 시간이 갈수록 해를 거듭할수록 고점에 물려서 회복하지 못한다에 한 표 걸겠습니다. 차라리 이차전지, 수소차, 전기차는 향후 최소 십 년을 주도하는 시장이 될 것이니 그곳들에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이미 많이 올랐다고요? 그래서 돈을 못 버는 겁니다. 이미 많이 오르긴 뭘 올랐어요. 이미 많이 빠르게 올랐지만 아직 한참 남은 시장입니다. 고점에 물려서 이 소리 안에 라는 제발 대도 않은 소리도 하지도 마세요.
고점 전혀 안 물렸으니까요. 무엇보다 이미 많이 빠르게 오른 건 이들 산업뿐만 아니라 다른 산업들도 유동성 장 때문에 전부 빠르게 올랐습니다. 착각하지 말고 안전하게 돈 벌고 싶으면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많은 종목들에 분산 투자하지 마십시오. 위험도 적고 수익도 적습니다. 셋째, 칠 대 이 대 백만에서 백만입니다. 백만 원은 테마 우량주를 건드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무슨 일이 있어도 백만 원 안에서 돈을 잃고 벌고를 반복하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백만에서 테마주를 건드려서 칠십만 원이 되어도 또 칠십만 원에서 움직여야지 삼십만 원 물타기를 하지 마시라는 뜻입니다. 반대로 백만 원에서 테마주를 굴려서 백삼십만 원이 되면 불타기 하지 말고 삼십만 원은 소고기 사 먹고 다시 백만 원으로 투자라는 뜻입니다. 그럼 백만 원은 어느 테마에 투자해야 할까요? 정해진 것이 없습니다. 말 그대로 급등주에 올라타보라는 겁니다. 급등주에 올라타서 수익 내는 방법은 지난 영상에 올려두었습니다. 꼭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급등주에 올라타는 것이 너무 위험하니까 백만 원 안에서 움직이라는 겁니다. 이 백만 원은 차트가 요동치는 시장이고 실시간으로 잔고가 빠르게 왔다 갔다 하므로 주식 공부하기에 좋습니다. 연습이 아닌 실전이기에 자신만의 주식 노하우를 정립하기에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다른 우량주들 구십 퍼센트에 상당한 도움을 주는 밑거름이 됩니다. 개소리 같네요. 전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으로 주식해서 일억을 이 년 만에 모았습니다. 지금도 당연히 잘 벌고 있고요. 넷째, 최소한의 생활비만 빼고 모조리 주식에 백 퍼센트 넣으십시오. 떨어지든 오르든 여력되는 대로 생활비를 빼고 예적금 하는 돈들을 주식에 넣으시길 바랍니다. 이때 백만 원은 이미 넣었으므로 이건 빼고 나머지 구십 퍼센트의 비율에 다 넣으시길 바랍니다. 코스피 떨어지면 어떡해요? 주식 샀는데 떨어졌어요. 어떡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하는 것은 주식 초반 때만 이렇게 말하시길 바라며 정말 보수적으로 잡고 육 개월 이상 주식 해본 사람이 여전히 이렇게 말한다면 그냥 주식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정말 피곤한 유형입니다. 하나하나 다 떠먹여줘야 하는 유형들 절대 돈 못 모읍니다. 그냥 누가 밥 다 차려주고 음식 차려주고 떠먹여줘야 하는 유형들은 백억을 줘도 백 원으로 만드는 유형들입니다. 조금이 아니라 많이 뜨끔하면 주식하지 마세요. 백 퍼센트 망하니까. 코스피는 아니 우리 인간은 기본적으로 잘 살기 위해 살아갑니다. 회사는 이윤을 만들기 위해 존재합니다. 즉 우상향을 향해 달려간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 코스피가 앞으로 떨어질 것이니 나는 조금 더 있다가 살래 라고 하면 다행인데, 코스피 떨어지면 어째요? 땡땡 종목 샀는데 떨어졌는데 어째요? 엥 할 거면 주식하지 말고 물가는 이, 삼 퍼센트 이상 오르는데 영 퍼센트대 금리 먹으며 예적금 들고 자신의 자산이 희석돼가는지도 모르고 주식은 위험해 라고 욕하고 한탄하며 살아가라는 뜻입니다. 주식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사면 되는 것이고 인내하면 되는 것입니다. 조금 더 완벽히 샀으면 하는 마음으로 차트를 분석하고 언제 들어갈지 말지 판단하고 사고 파는 것은 참으로 잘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꼭 여유 자금이 생기면 주식에 매달 꾸준히 넣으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코스피 급락은 아직 오지 않았으며 향후 코스피가 상승장을 달린다고 가정했을 때 계속 오르면 삼천오백, 삼천육백쯤 가면 충분히 거품이 낀 구간입니다. 그리고 급락한다면 이천팔백 아래로는 떨어져야 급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천팔백, 삼천이백 구간에서 박스피 움직임에 타이밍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기꺼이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코스피 이천팔백 아래로 갔다고 해서 대출해 가면서까지 주식하지는 마십시오. 친구, 가족, 직장 다 잃을지도 모르니까요. 알겠는데 일단 돈이 없다 이런 말도 하지도 마세요. 돈이 없어도 원리는 똑같습니다. 칠 대 이 대 백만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말 거칠게 한 건 컨셉이니까 상처받지 마세요. 원래는 상당히 차분한 사람입니다. 이상입니다. 제 채널에 차트 보는 법, 꼭 팔아야 할 때, 꼭 사야 할 때 등 다양한 차트 기법을 올려두었으니 구독하시고 구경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선 샀다 하면 쪽박차는 종목과 부동산은 왜 오를 수밖에 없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고 제파 쳐주시길 바랍니다.